사월 이십사일 금요일 오늘의 묵상입니다. 이사야 삼십칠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제 히스기야가 산헤립이 보낸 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직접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죠. 하나님께서 이방신들과 다르고 천하 만민 중에 천하 만물을 창조하시고 온 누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좀 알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었습니다. 근데 오늘 하나님의 응답이 왔습니다. 근데 응답이 어떻게 왔냐면 이사야를 통해서 왔습니다. 이사야가 하나님과 소통하는 사람이니까 이사야를 통해서 답을 주신 거죠. 어, 이사야가 와가지고 사람을 보내서 히스기야에게 말씀, 말을 전하죠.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내가 앗수르의 산헤립 왕의 일로 네게 기도하였도다. 하나님께서 히스기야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다 보고 계시고 듣고 계셨다는 말이죠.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안 들으시는 것 같고 하나님이 안 보시는 것 같아도 다 보고 있고 다 듣고 계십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자녀잖아요. 하나님의 자녀가, 자녀가 아버지한테 아빠 이것 좀 해주세요, 아빠 도와주세요 하는데 아, 자, 아버지가 안 듣고 외면하고 무시할 아버지가 아니잖아요. 우리 하나님 좋으신 아버지시니까 우리가 기도하면 다 듣고 계시고 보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응답이 왔습니다. 뭐라고 왔냐면은 여호와께서 삼십삼 절인데 앗수르 왕에 대하여 이같이 이르시되 그가 이 성에 이르지 못하면, 예루살렘 성을 앗수르가 공격하려고 하지만 예루살렘을 공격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이 성을 이르지 못할 것이고 화살 하나라도 이리도 쏘지 못한다. 화살 가져오지만 화살 쏘, 못 쏜다는 거예요. 가지고는 오지만 못 쏜다는 겁니다. 방패를 가지고 성에 가까이 오지도 못한다. 방패 들고 못 온다는 거예요. 흉벽을 쌓고 치지도 못한다. 예루살렘 공격 못한다는 겁니다. 히스기야 기도를 들으신 거죠. 자, 그러면서 오히려 그가 오던 길 곧 그 길로 돌아갈 것이다. 지가 왔던 길로 돌아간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성에 이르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내가 나를 위하여 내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며 구원하리라. 삼십오 절에 하나님의 응답이 왔습니다. 하나님은 기도하시니까 들으시는 분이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응답을 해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되냐? 삼십육 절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가서 앗수르 진중에서 십팔만 오천 명을 쳤습니다. 여러분, 히스기야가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일하시네요. 하나님이 일을 하시는데 앗수르 왕, 앗수르 왕이 데리고 온 십팔만 오천 명을 한꺼번에 다 송장이 되게 만들었습니다. 그럼 히스기야는 손댄 게 없어요. 히스기야는 기도밖에 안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시고 일을 다 해주셨는데 십팔만 오천이라는 대군을 하나님께서 다 사망으로 어, 데려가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말씀하신 대로 산헤립 왕이 니느웨로 돌아갑니다. 앗수르 수도인 니느웨로 돌아갔고 거기 있다가 자기 아들의 칼에 맞아서 죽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그대로 어제 이사야 처음에 기도했을 때 그 삼십칠 장 칠 절에 나왔잖아요. 어, 내가 영을 그의 속에 두리니 그가 소문을 듣고 그의 고국으로 돌아갈 것이며 내가 그를 그의 고국에서 칼에 죽게 하리라. 정말 말씀 그대로 돼버렸어요. 그럼 우리가 하나님 이사야를 통해서 받은 응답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기도에 응답하셔가지고 그대로 실행해버린다는 겁니다. 자, 근데 또 한 가지 주목할 것은 어, 하나님께서 이 어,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 주시는 말씀이 있는데 앗수르에 대한 말씀이 있습니다. 앗수르는 분명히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보면 어, 북이스라엘을 심판하는 하나님의 도구였습니다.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망했잖아요. 하나님 심판하는 도구였는데 문제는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도구였는데 도구는 도구일 뿐인데 이 앗수르가 무슨 잘못을 했냐면 어, 주님을 훼방하고 북이스라엘이 섬기는 하나님은 남유다 섬기는 하나님 똑같은 분인데 남유다의 하나님을 훼방하고 멸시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 이십팔 절에 보면 내 거처와 내 출입과 내가 나를 거슬러 분노함을 내가 아노라. 하나님을 거슬러 분노하는 것을, 앗수르가 분노하는 것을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다는 겁니다. 이십구 절에 내가 나를 거슬러 분노함과 내 오만함이 내 귀에 들렸으므로. 앗수르가 도구로 쓰임받은 것, 북이스라엘까지 망, 멸망시켜 나니까 자기들이 뭔가 신이 된 것처럼 대단한 것처럼 된 거예요. 그래서 자기를 도구로 삼으신 하나님을 무시하고 자기들의 마음이 높아진 겁니다. 하나님이 이걸 다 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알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갈고리로 네 코를 꿰며 재갈을 네 입에 물려 너를 오던 길로 돌아가게 하리라. 갈고리로 코를 깨버린 거예요. 낚싯바늘로 고기를 낚아채듯이 코를 꿰, 꿰고 재갈을 입에 물려가지고 고향으로 돌아가게 만들어버린다는 거예요. 실제로 근데 고향에 돌아가서 죽어버렸죠. 오늘 말씀이 중요한 건 이거예요. 어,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이 그대로 된 겁니다. 어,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나님께서 맹세하셨대요. 맹세. 그럼 확실하다는 거죠. 뭐라 그러셨냐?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에게 행할 것이다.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기도한 대로 하나님이 들으시고 하나님이 응답하셨고, 앗수르가 하나님의 심판을 내 도구로서 쓰임받았지만 마음이 높아지고 하나님을 모욕했는데 하나님이 그것을 다 보고 듣고 계시다가 거기에 맞는 심판을 하셨다는 겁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우리가 지금 당면한 문제들, 우리의 소원들, 하나님의 뜻을 듣게 해 주실 것입니까? 아니면 앗수르처럼 금방 떨고 교만하고 오만하고 남을 멸시하고 분리시키고 이간질하는 그런 말들을 하나님의 귀에 들려드릴 것입니까?
선택은 우리의 몫이지만 그 들으신 대로 하나님은 그대로 시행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거꾸로 생각하면 되겠죠. 뭘 받기를 원하십니까? 받고 싶은 것을 하나님께 들려드리면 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기도하며 시작할 때 하나님 그 기도를 들으시고 여러분들의 삶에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